함께 지어져가는 교회라는 주제로 우리 함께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에는 함께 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또 지어져 간다는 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 교회로 부름받았다는 건 또 어떤 의미인지 각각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삼 주 동안에는 또 함께 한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 어떤 것인지, 함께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지, 또 지어져 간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어, 상황인 건지, 그리고 교회로 부름받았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지를 한 주제씩 조금 더 깊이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설이 있어서 설이 있는 주간에만 다른 말씀을 전하고 그렇게 일 년 주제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일월 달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주제죠. 이제 함께 한다라는 건데, 우리가 비난보다는 이해하고 또 다름이 틀림이 되지 않으려면, 함께 하려면 어, 비판과 비난이라고 하는 이 주제를 반드시 고민해봐야 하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주제는 바로 이 비판인데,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과 함께하지 못하게 하는, 공동체를 끊어내는 서로에 대한 정죄와 비난과 비판에 대한 주제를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로 말씀드릴 텐데, 첫 번째는 예수님이 금지하신 비판이라는 게 어, 대체 무엇인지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는 왜 비판하면 안 되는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그렇다면 어떻게 비판을 멈출 수 있는지 같이 말씀을 나눠볼게요. 예수님이 금지하신 비판은 뭐고, 그 다음에 왜 비판하면 안 되는지, 그리고 마지막 어떻게 비판을 멈출 수 있는지 본문을 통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예수님이 금지하신 비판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사실 비판 자체를 비판하는 것은 자기 모순이죠. 누군가를 비판하는 것을 금하는 것 또한 비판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옳고 그른지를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말도 일종의 가치 판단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자체로 모순일 뿐만 아니라 성경은 잘못을 지적하는 것 자체를 금하지는 않아요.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기라. 그러니까 뭐 도덕적 가치 판단 자체를 금하신 게 아니죠. 죄에 대해서 무비판적으로 수용하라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어, 죄, 범죄에 빠져있는 사람을 돌이키려고 계속 권면했는데 끝까지 듣지 않으면 출교하라는 이야기까지 있으니까요. 예수님은 그러니까 비판 자체를 어, 하지 말라고 원천적으로 금하신 것은 아니라는 것을 먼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다면 건강한 비판에는 두 가지 원리가 있는데, 첫 번째는 비판의 대상이 여전히 인격체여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비판하는 누군가를 인격체로 대우해야 하고 자신의 우월성을 위한 도구로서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정리하면 좀 어려우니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수님이 금지하신 비판의 전형적인 예가 요한복음 팔 장에 나오는데요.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인을 예수님께 데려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어요. 선생님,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는데 율법에 의하면 이 여자를 돌로 쳐 죽여야 합니다. 선생님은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묻죠. 자, 이렇게 말하는 거는 그들이 고발할 조건을 찾아서 예수를 시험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예수님을 비난할 수 있거든요. 어, 예수님 만약에 용서하라고 하면은 율법을 어기는 꼴이 됩니다. 그리고 사랑하라고 하면은, 어, 그렇죠. 용서하고 사랑하라고 하면 율법을 어기는 꼴이 되고, 용서하지 말고 율법대로 하라고 하면은 평소에 예수님이 사랑하라고 그렇게 강조하셨기 때문에 한 입으로 두 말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비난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목적으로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데려다가 그녀를 막 비판하면서 예수님께 어떻게 하면 되냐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간음은 혼자 할 수 없잖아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은 데려왔는데 남자는 없습니다. 왜 그렇죠? 기획된 거죠. 기획된 거. 그들은 이 여인의 수치심과 모욕 따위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무너뜨리고 시험하기 위한 그 도구로서 이 여인을 지금 비판하고 있는 거죠. 지금 무슨 얘기하는지 이해되십니까? 예수를 무너뜨리려고 그들의 계략의 도구로 이용되고 있는 거예요, 이 여인이. 물론 그 여인은 범죄를 저질렀습니다마는 그 여인의 수치심과 인격적 모독은 전혀 생각하지 않은 채 그 여인을 비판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누군가를 뒷담화할 때 그 뒷담화하는 그 사람은 어느새부터가 하나의 인격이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뒷담화하는 사람들의 동질성과 거짓된 친밀감을 위해 이용되는 도구가 될 때가 있습니다. 이런 비판을 우리가 내려놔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가 있어요. 뒷담, 뒷담화할 때 더 그 서로가 친해진 것 같은 착각을 어, 불러올 때가 있습니다. 너만 알아 이러면서 막 우리끼리 막 그 사람에 대해서 비판할 때 그, 그 순간 여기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하고는 가까워진 것 같은 착각을 우리가 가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머지않아 알게 되죠. 이 사람이 다른 데 가서는 내 이야기도 하겠구나. 그러니까 비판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 비판하는 대상을 인격화하지 않고 또 다른 무언가를 위한 도구로 삼는 비판이요. 이 비판을 예수님이 금지하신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정리해보면 비판하는 대상을 비인간화하는 거예요. 상종 못할 나쁜 인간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근데 그렇지 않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섬기고 한 공동체를 세워감에 있어서 우리에게 너무나도 필요한 마음은 온유의 마음입니다. 온유는 어떤 마음이죠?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런 마음이요. 죄는 미워하지만 사람은 미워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죠. 목사님, 그게 가능한가요? 죄는 미워하지만 사람은 미워하지 않는 게 가능한가요? 보통은 그 반대잖아요. 그 사람이 나한테 뭘 잘못했는지 기억은 희-, 흐릿해지는데 그 사람에 대한 악감정, 그 존재에 대한 거부 반응은 계속 남습니다. 보통은. 그러니까 죄는 미워하지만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는 말이 좀 가능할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단 한 사람에게만은 이 마음을 아주 크게 갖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게 누구냐면 나 자신이에요. 나 자신이 뭔가 죄를 짓고 잘못하면요, 다 안타깝습니다. 하, 내가 왜 그랬을까? 후회하고 안타깝고 그 잘못에 대해서 너무나도 싫어하죠. 하지만 여전히 나 자신은 사랑하는 게 우리들이죠. 그 마음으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바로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이요? 바로 그 마음으로 죄는 미워하지만 그 존재는 여전히 사랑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비판해야 하는 것이죠. 자, 비판을 통해서 우리는 누군가를 비인격화하는 실수를 범할 때가 많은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비판을 통해서 나 자신의 정체성을 세우려고 시도할 때가 참 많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인을 비판하면서 사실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비판하고 있는 거죠. 군중들이 자신보다 예수님을 더 따르게 된 것을 질투하면서 그래서 자신들이 예수님보다 우월함을 입증하려는 시도를 어, 하게 되면서 나쁜 비판에 빠지게 된 것이죠. 여러분, 누군가를 비판할 때 얻게 되는 묘한 쾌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최소한 이 영역에서는 저 사람보다 나는 나은 사람이 된 것 같은 착각을 불러오게 됩니다. 이런 방식의 비판이요. 어, 내가 예수 안에서 내 정체성과 내, 내 어, 존재 가치와 삶의 의미를 두지 않고 무언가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방식으로 그 사람도 인격화하지 않고 나도 그 안에서 뭔가 최소한 이 영역에 있어서는 내가 괜찮은 사람이 된 것 같은 헛된 갈구를 찾는 것. 바로 이 비판을 예수님이 금지하신 것이죠. 이해하시죠? 그냥 무조건 다른 사람에 대해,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해서 지적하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를 금하신 게 아니라 그 행위를 통해서 사실은 그 사람을 비인격화하고 그 안에서 진짜 내 존재감과 내 자부심을 찾으려 하는 시도를 예수님 지금 금하고 계신 것이죠. 자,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그렇, 그렇기 때문에 왜 비판해서는 안 되는가? 첫 번째입니다. 내가 비판하는 대로 나도 살아낼 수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 이렇게 운전할 때 남이 끼어들려고 하면은 아, 진짜 양심 없네. 그런데 내가 끼어들려고 하는데 양보 안 해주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이런 인정머리 없는 사람 같으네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우리는 똑같은 상황이지만 주관적 잣대와 기준으로 그 상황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내가 말하는 대로, 내가 제시한 기준대로 나 자신도 온전히 살아내기가 어려운 존재죠. 공동체에 사랑이 없다고 불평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먼저 그 공동체를 사랑하는 데는 관심을 두지 않는 경우가 참 많아요.
변하지 않는 절대적 진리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바로 그 주장 자체를 절대화하고 있는 거죠. 차별을 반대하는 사람은 자신의 주장을 반대하는 자들을 차별하기가 참 쉽습니다. 결국 내가 비판하는 바로 그 잣대로 나도 비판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모두가 내가 말하는 대로 다 온전히 살아낼 수 있는 실력이 없기 때문이죠. 한 번은 제가 자녀 교육 때문에 상담받고 큰 상처를 받은 다음에 저한테 심방 오신, 어, 집사님이 계셨어요. 상담사, 어, 선생님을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몇 마디 들어보지도 않고 막 아이가 문제를 일으키는 거는 엄마의 잘못 때문이라고 막 말했다는 거예요. 듣는데 막 제가 너무 화가 나는 겁니다. 아니 몇 마디 들어보지도 않고 막 그렇게 사람을 판단하면 되나, 막 성급한 자기 확신에 빠져가지고 막 그렇게 함부로 정죄하는 그런 상담사는 정말 나쁜 상, 상담사야. 제가 뭐 그분한테 말은 안 했지만 그런 마음이 막 올라오는데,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제가 바로 지금 그 상담사를 몇 마디 들어보고 판단하고 있잖아요. 이해하시죠? 왜 그렇게 말했는지 정황 같은 거 전혀 모르는데 그냥 몇 마디 들어보고 그런 나쁜 사람 같으니라고. 왜 그렇게 말했을까요? 나는 그렇게 몇 마디 듣고 함부로 판단하는 그런 나쁜 상담사가 아니에요. 나는 적어도 당신의 마음을 공감하고 어루만지고 사랑할 수 있는 좋은 사람이에요. 라고 저도 모르게 그 안에 저의 존재를 찾고 있었던 거죠. 그럼 만약에 우리의 모든 말과 모든 행동을 녹음하고 녹화하는 장치가 있다면 우린 도저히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을 것입니다. 내가 어떤 말을 할 때마다 예전에 그 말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말했는지 바로바로 내 옆에 녹화가 켜진다면요, 우리 중에 아무도 설교 못할 것 같은데요, 저는. 우리 중 아무도 집 밖에 나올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함부로 남을 비판해서는 안 되는 거죠. 온유와 겸손으로 대해야 합니다. 조금 더 본질적인 측면이 있어요. 왜 자꾸 타인의 티가 보일까요? 오늘 본문에 의하면 내 눈에 들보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비판거리가 왜 잘 보이는지 아세요? 내 안에도 그 모습이 있기 때문이죠. 거짓말쟁이가 겪게 되는 가장 큰 벌은 모두가 그가 진실을 말할 때도 모두가 그를 믿지 않는 것이다. 탈무드에 보면 이런 말이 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더 큰 벌이 있어요. 내가 맨날 거짓말만 하다 보면은 이 사람이 갖게 되는 가장 큰 형벌은 모두가 그를 믿지 못하게 되는 게 아니라 사실은 그가 모두를 믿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그가 거짓말로 남을 속이는 사람이기 때문에 남들도 그럴 것이라는 잣대로 남을 보게 되는 거죠. 그 안에 거짓이 가득할 때 타인 안에 있는 작은 거짓도 감지하기가 너무 쉬워지고, 아니 거짓인지 진실인지와 상관없이 모든 것을 거짓으로 보기 시작하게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누군가를 비판할 때 그 사람의 언행이 옳으냐 그르냐를 판단하기 전에 나는 왜 그 사람의 그 모습을 왜 이렇게 잘 감지하게 되는가?
그 사람의 그 언행이 나는 왜 이렇게 거슬리는가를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내 안에 막 허세로 가득한 사람은 옆 사람의 작은 허세도 금방 감지해내요. 세속적 가치에 사로잡힌 사람은 유독 그런 목마름을 느끼는 사람들을 잘 찾아냅니다. 내 안에 인정받고자 하는 열망으로 가득한 사람은 뭐 좀 했다고 티내고 자랑하고 칭찬받고 하는, 칭찬받고 싶어하는 사람을 막 도저히 참아주질 못하는 거예요. 내 안에 들보는 타인 안에 있는 티를 감지하는 성능 좋은 센서입니다. 그래서 이 비판하는 마음의 본질에는요, 헛된 것에서 자신의 자부심을 찾는 마음이 있는 거죠. 그 사람을 비판할수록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적어도 이 지점에 있어서는 나는 괜찮은 사람이 된 것 같은 착각에 빠지게 되는 거죠. 저의 경우도 그랬던 것 같아요. 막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이 굉장히 컸어요. 하지만 그것을 절제합니다. 그리고 내가 막 뭔가를 열심히 한 다음에 철저히 숨겨요. 그리고 나서 내가 그래도 비교적 괜찮은 사람이라는, 겸손한 사람이라는 헛된 자부심을 세우고 그 안에 서 있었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뭔가 이렇게 조금 하고 나서 이렇게 드러내는 사람 있잖아요. 막, 허, 참지 못해. 그, 그 정도는 다 하지 뭐. 그거 해갖고 뭐, 아이고 참 그, 대단하다 대단해. 그런 마음이 있는 거죠. 막. 왜, 왜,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내 안에도 그 마음이 있어요. 나도 칭찬받고 싶고, 나도 인정받고 싶고, 나 이런 거 했어요. 막 칭송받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나는 그걸 절제하고 그걸 끝까지 숨겨요. 그러면서 그 안에 내 자부심을 찾습니다. 나는 그런 거 가지고 이렇게 자랑하고 드러내고 그러지 않아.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요? 뭐 해도 조금만 드러내고 자랑하는 사람이 너무 잘 보여요. 그런 사람이. 그냥 스쳐 지나갈 수가 없어요. 흘려 들을 수가 없어요. 그런 말들이 막 팍팍 꽂혀요, 내 마음에. 왜 그렇죠? 내 안에 들보가 그 사람에게 있는 티를 너무나도 잘 발견하는 센서이기 때문이죠. 상대방의 헌신, 장점, 아름다운 모습을 칭찬하고 인정할 여유가 없더라고요, 제 안에. 왜냐? 나도 그렇게 막 잘하지만 참고 있는데, 숨기고 있는데, 철저해야지. 어? 겸손해야지 말이야, 사람이. 그렇게 계속 그 사람을 판단하는 거죠. 여러분, 타인보다 내가 얼마나 괜찮아야 내가 존귀한 존재가 되는 게 아니죠. 그 사람보다 내가 어떤지, 그 사람보다 내가 소유가 많은지, 그 사람보다 내가 잘생겼는지, 그 사람보다 내가 가방끈이 긴지, 그 사람보다 내가 더 얼마나 많이 헌신했는지, 그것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보지 않으십니다. 예수님보다 우리를 존귀한 자로 만드심으로 오직 그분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를 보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어떤 사람보다 내가 더 가난해도 우리가 존귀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보다 더 가난한, 비참한, 여유 없는 상태로 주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이죠. 우리가 누군가보다 못생긴 것 같아요. 그래도 내가 막 좌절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아무런 아름다운 용모도 없고 사람들이 보기에 아무런 매력 없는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모든 영광과 존귀와 아름다움을 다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모두는 적어도 그분보다 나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분보다 존귀한 자로 여김받고 있어요. 가장 비참하고 낮고 천한 자리로 예수님을 보내심으로 거기에 우리의 가치가 없다는 것을, 거기에 우리의 생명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바라보며 내 존재감을 찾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어떻게 비판하기를 멈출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 비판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해가지고 진주에 대한 이야기로 끝이 납니다. 어, 조금은 생뚱맞아 보이기 한, 보이기도 하는 이 말씀인데, 어, 진주는 복음 그 자체를 의미해요. 왜 진주로 비유하셨을까요? 세, 세상 사람들이 보는 아름답고 빛나고 가치 있어 보이는 그것, 그게 복음이라는 거죠. 여러분, 복음 앞에서 인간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까? 복음의 아름다움을 제대로 보지 못해요. 그저 유용한가? 나한테 도움이 되는가? 아닌가로 복음을 판단할 때가 많다는 거죠. 돼지 앞에 진주처럼요. 돼지에게 진주를 주면 어떻게 될까요? 돼지가 감격할까요? 꿀꿀 감사합니다. 꿀꿀 막 이렇게 그렇게 막 감격하고 감사하지 않아요. 돼지에게 진주는 그냥 밟고 지나갈 뿐이죠. 돼지에게 유용한 것은 먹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돼지에게 진주는 쓸모없는 것이에요. 그러나 본래 진주는 유용하기보다는 아름다운 것이죠. 우리가 누군가를 비판하는 방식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세워나간다면 돼지가 진주를 보는 방식으로 복음을 보는 것이고 나를 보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저 사람보다 괜찮은가? 내가 얼마나 저 사람보다 가치 있고 유용한 삶을 사는가? 그런 눈으로 나를 본다는 건 돼지가 진주를 보는 눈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진정한 가치, 진정한 영광을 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목적으로 보지 말고 도구로만 보지 말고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진리로 받아들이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물론 복음은 유용해요. 복음은 우리 내면을 자유하고 충만하고 담대하게 만듭니다. 복음은 관계의 회복을 가져와요. 복음은 삶의 의미와 목적을 깨닫게 합니다. 그러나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복음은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에 눈을 뜨게 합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과 영광과 의미와 정체성, 이것에 진짜 우리가 눈을 뜨게 된다면 옆 사람을 비판하는 방식으로 내 우월성과 정체성을 세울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깨달아 가게 되는 거죠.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무언가 얻기를 위해서 예수를 찾았어요. 단순한 물질과 복과 성공이요. 그런데 교회 공동체에 들어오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은혜를 누리고 난 다음에는 좀 더 신령한 것을 추구하죠. 근데 여기도 함정이 있어요. 좀 더 헌신하고 좀 더 열심히 있고 죄사함과 영생과 하나님 나라와 축복을 누리기 위한 헌신이요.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만은 그 수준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어디까지 가야죠? 예수가 주시는 무언가가 아니라 예수 자체를 추구하고 그 아름다움을 누리는 삶이요. 그러니 무언가를 위해 예수를 찾는 게 아니라 점점 더 예수 자체를 구하고 찾게 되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예수님을 얻기 위해 다른 것을 포기하는 삶으로 담대히 나아가게 되는 거죠. 마태복음 뒤편에 보면 진주 이야기 한 번 더 나와요. 십삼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수단으로 보는 게 아니라 예수를 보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에 눈을 뜨면 우리가 다른 것에서 우리의 존재감을 찾고 자존심을 세우지 않아도 내가 너무나 존귀한 자로 그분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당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이 종교 지도자들의 머릿속에는 성경 지식은 가득했지만 말씀 자체이신 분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그분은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저 이 예수가 우리에게 위협이 될 것인가 아닌가, 우리에게 득이 될 것인가 아닌가, 우리의 기득권을 빼앗는 존재는 아닌가, 그런 눈으로 예수를 바라보고 그래서 예수를 죽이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을 쫓아다니던 사람들은 어땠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이 주셨던 빵을 먹으면서 배불렀지만 그분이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떡이라는 것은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들 모두가 진주의 아름다움을 보지 못하는 개와 돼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자신의 몸을 내어주셨죠. 진주같이 아름답고 존귀한 그분의 몸을 내어주셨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죠? 그들에게 짓밟히고 그들에게 죽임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될 것을 뻔히 아시면서 왜 그러셨을까요? 개와 돼지 같은 죄인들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은 그렇게 그 길을 걸어가신 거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친히 짓밟히심으로 우리는 그 누구도 짓밟지 않아도 가장 우월하고 존귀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그리스도를 보십시오.
옆 사람을 보지 말고요. 그분과의 나의 비, 그, 그 사람과 나의 비교 가운데 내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를 보지 말고 그리스도를 보고 그분 안에 피값으로 세우신 존귀한 여러분의 진짜 모습을 발견하길 소망합니다. 그분의 영광과 아름다움과 생명, 그것들을 알아가는 우리가 되길 원해요. 예수님을 그냥 조금 더 유용하고 내 인생을 행복하게 해줄 대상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 예수의 아름다움과 생명과 가치에 눈을 뜨는, 그래서 그분 안에서 진짜 나를 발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밟아야만 내 정체성을 찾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죠. 어떤, 어떤 방식으로 우리의 정체성을 찾는 존재입니까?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이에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우리가 함께 할 때 온전한 나로 살아낼 수 있습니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이 우리가 누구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면서 손해보고 마음 상하고 깨지게 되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너무나도 기뻐 받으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 안에서 진짜 우리를 발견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나를 위해 친히 짓밟히시고 깨지셨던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는 배워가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주님을 보고 그분 안에 아름답게 완성될 나 자신을 경험하며 그 마음으로 함께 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